자, 여러분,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신비로운 나일강이 유유히 흐르던 이집트 땅에는 세상의 모든 생명과 지혜, 그리고 사랑을 관장하는 위대한 여신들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여신들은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맹렬하게 이집트 땅을 수호하며 사람들의 삶을 지켜주었죠. 그런데 이 여신들에게도 세상이 흔들릴 만큼 거대한 시련이 찾아오곤 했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이 위기를 이겨내고 이집트 땅을 지켜냈을까요? 단순한 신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마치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처럼 흥미진진하게 펼쳐지는 여신들의 용기와 지혜, 그리고 사랑이 담긴 모험담을 통해 오늘날 우리 삶에도 필요한 중요한 교훈을 함께 발견해 볼까요? 이 신비롭고 용감한 이야기 속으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태초의 세상은 그저 어둡고 끝없는 혼돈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형태도 질서도 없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죠. 하지만 영원할 것만 같던 그 혼돈 속에서 마침내 한 줄기 찬란한 빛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어둠을 갈라내고 거대한 물줄기를 만들어냈으니 바로 이집트 문명의 젖줄이자 생명의 근원인 나일강이었죠. 나일강은 마치 세상의 혈관처럼 대지를 적시고 그 물결이 닿는 곳마다 푸른 생명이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황량했던 땅은 비옥한 들판으로 변모하고 그곳에 터전을 잡은 사람들은 나일강의 축복 속에서 번성하기 시작했죠. 이처럼 신비로운 세상이 질서를 찾아가고 생명이 꽃피울 무렵 이 모든 것을 아우르고 지켜낼 위대한 여신들이 하나둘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탄생은 마치 밤하늘의 별이 뜨듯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경이로운 순간들이었죠. 신들은 이집트 땅에 모여 세상의 새로운 질서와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해 깊은 논의를 나누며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에게 익숙한 여신, 바로 지혜와 마법의 여신 이시스를 만나볼까요? 이시스는 마치 거대한 날개를 펼친 듯한 모습으로 세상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녀의 날개는 밤하늘의 별처럼 빛났고 그 눈빛은 모든 지혜를 담고 있는 듯 깊고 자애로웠죠. 이시스는 단순히 지혜로운 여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의 모든 생명을 사랑하고 보살피는 따뜻한 마음을 지녔으며 강력한 마법의 힘으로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품듯이 이집트 땅의 모든 존재를 감싸 안는 포용력을 지닌 여신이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이집트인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답니다. 다음으로 사랑과 환희의 여신 하토르입니다.
하토르는 마치 태양이 떠오르는 아침처럼 밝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상에 강림했습니다. 그녀의 머리에는 소의 뿔과 태양 원반이 장식되어 있었는데 이는 그녀가 생명력과 풍요를 상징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하토르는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그녀가 나타나면 어둡던 얼굴에도 미소가 피어나고 절망에 빠졌던 이들에게도 다시금 삶의 활력이 솟아났다고 해요. 음악과 춤, 그리고 축제를 통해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하는 여신 하토르의 존재는 이집트 땅에 끊임없는 즐거움과 사랑을 불어넣었답니다. 그녀의 노랫소리는 메마른 대지에도 생기를 불어넣는 듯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맹렬한 수호자 세크메트를 소개합니다. 세크메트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세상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녀는 마치 사자의 머리를 한 여인의 형상으로 눈에서는 불꽃이 타오르는 듯한 맹렬함을 지니고 있었죠. 태양신 라의 눈이자 정의로운 분노를 상징하는 세크메트는 세상의 불의와 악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 강력한 수호자였습니다. 그녀의 힘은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을 만큼 무시무시했지만 동시에 그 파괴 속에는 세상의 균형을 되찾으려는 굳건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거친 폭풍이 지난 후에야 맑고 깨끗한 하늘이 찾아오듯이 말이죠. 그녀의 존재는 이집트 땅의 질서와 정의를 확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이렇게 이집트의 위대한 여신들은 각기 다른 모습과 특별한 힘을 가지고 세상에 태어나 신비로운 이집트 땅의 시작과 함께 존재를 알렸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이 세상을 보듬고 지켜나갈 준비를 마쳤죠. 하지만 이 평화로운 시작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누가 알았을까요? 특히 지혜롭고 자애로운 여신 이시스에게는 사랑하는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르는 비극적인 운명이 다가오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과연 이시스는 어떻게 그 엄청난 시련에 맞서 싸우게 될까요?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려 합니다. 평화롭던 이집트 땅에도 차가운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조용히 흐르는 강물 아래 숨겨진 거대한 소용돌이처럼 질투와 혼돈의 신 세트가 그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세트는 형인 오시리스가 백성들에게 베푸는 지혜롭고 자비로운 통치를 끊임없이 시기했습니다. 오시리스는 나일강의 풍요처럼 이집트 땅의 생명과 번영을 한없이 가져다주는 위대한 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의 동생인 세트의 마음속에는 오직 시기와 파괴적인 욕망만이 검은 덩굴처럼 자라나고 있었죠. 그는 결국 형을 향한 끔찍한 음모를 실행에 옮기고 말았답니다. 어느 날 세트는 오시리스를 속여 화려하게 장식된 상자 안에 들어가게 한 후 그 상자를 단단히 봉인하여 나일강의 거친 물살 속으로 던져버렸습니다.
평화롭던 이집트 땅에 갑작스러운 비극이 닥쳤고 사랑하는 남편이자 이집트의 모든 것을 아우르던 왕인 오시리스를 잃은 이시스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죠. 온 세상이 잿빛으로 변한 듯 그녀의 마음은 깊은 절망의 심연으로 한없이 떨어지는 듯했습니다. 나일강은 마치 이시스의 끊임없는 눈물처럼 조용히 흐느끼는 듯했고 하늘의 태양조차 그 빛을 잃은 듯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이시스는 절망 속에서도 결코 주저앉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이를 되찾겠다는 굳건한 의지로 그녀의 슬픔은 곧 지칠 줄 모르는 강인한 끈기로 변했으니까요. 이시스는 오시리스를 찾아온 이집트 땅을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사막의 모래 언덕을 넘고 생명의 젖줄인 나일강의 굽이치는 물길을 따라 쉼없이 이어졌죠. 때로는 밤하늘의 무수히 많은 별들을 길잡이 삼아, 때로는 고대 파피루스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마법 지식을 밤새도록 탐색하며 단서 하나하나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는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사랑하는 오시리스를 향한 불멸의 마음 하나로 모든 역경을 헤쳐나갔어요. 신비로운 마법의 주문을 외우고 잊혀진 약초들을 모아 연금술을 시도하기도 했죠. 그녀의 지혜는 마치 어둠 속을 밝히는 등대처럼 희미한 희망의 빛을 비춰주며 길을 인도했습니다. 지치고 외로운 여정 속에서도 이시스는 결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나일강을 따라 작은 배를 타고 미지의 땅으로 향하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이 피어나는 한 송이 연꽃 같았죠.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과 고뇌가 역력했지만 그 안에는 사랑하는 이를 위한 헌신적인 마음과 반드시 성공하고야 말겠다는 강한 의지가 빛나고 있었어요. 이시스는 오시리스가 갇힌 상자가 바다를 떠돌다 멀리 떨어진 페니키아의 비블로스 땅에 닿았다는 소식을 듣고 낯선 이국 땅까지 찾아가는 엄청난 용기를 보여주었답니다. 그녀의 끈기와 희생적인 사랑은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시련조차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온 세상에 증명하는 듯했죠. 사랑하는 남편을 되찾기 위한 이시스의 여정은 단순히 물리적인 탐색을 넘어 자신의 모든 지혜와 마법을 총동원하는 영혼의 투쟁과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죽음의 문턱에서조차 한 줄기 희망을 찾아내려는 불굴의 정신을 보여주었죠. 이시스의 깊은 눈물은 나일강의 수위를 높일 만큼 간절했고 그녀의 간절한 기도는 하늘에 닿아 별들을 움직이는 듯했습니다. 과연 위대한 여신은 자신의 사랑하는 이를 다시 품에 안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집트 땅에 드리운 어둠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다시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시스의 위대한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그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시스의 깊은 눈물은 나일강의 수위를 높일 만큼 간절했고 그녀의 간절한 기도는 하늘에 닿아 별들을 움직이는 듯했습니다.
과연 위대한 여신은 자신의 사랑하는 이를 다시 품에 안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집트 땅에 드리운 어둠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다시 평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시스의 위대한 사랑 이야기는 이제 막 그 절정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시스의 깊은 슬픔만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았답니다. 깊은 절망과 혼란 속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아줄 따뜻한 손길이 절실했죠. 바로 이때 사랑과 음악, 그리고 환희를 관장하는 여신 하토르가 나일강변의 찬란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마치 메마른 사막 한가운데 피어난 한 송이 아름다운 오아시스 꽃과 같았어요. 하토르는 황금빛 시스트럼이라는 신비로운 악기를 부드럽게 흔들며 슬픔에 잠긴 이들에게 다가섰습니다. 고개를 떨구고 눈물을 흘리던 사람들에게 그녀의 노래는 따뜻한 햇살처럼 스며들었죠. 그 선율은 마치 꽁꽁 얼어붙었던 강물이 봄을 맞아 서서히 녹아 흐르듯 굳어버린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졌습니다. 사람들은 하토르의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며 잊었던 웃음을 되찾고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깊은 위로를 건네기 시작했어요. 하토르는 단순히 슬픔을 달래는 것만을 넘어 잃어버린 희망을 다시 꽃피우는 여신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집트 전역에 기쁨과 생명이 넘치는 축제를 열어 모두가 함께 춤추고 노래하며 삶의 활력을 되찾도록 이끌었죠. 사막의 뜨거운 공기마저도 그녀의 흥겨운 리듬 앞에서는 한없이 부드러워지는 듯했답니다. 아이들은 하토르의 품에 안겨 평화로운 미소를 지었고 어른들은 그녀가 선사하는 유쾌한 에너지 속에서 미래를 꿈꿀 용기를 다시금 얻게 되었지요. 하토르의 사랑과 치유의 힘 덕분에 이집트 땅에는 한동안 평화가 찾아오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여전히 어둠의 그림자가 완전히 걷히지 않은 곳도 있었죠. 정의가 무너지고 불의가 만연하며 악의 세력이 다시 고개를 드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때는 부드러운 위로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강력한 심판의 손길이 절실했답니다. 세상의 균형이 다시금 위협받고 있었으니까요. 바로 그때 태양신 라의 맹렬한 눈이자 정의로운 분노를 상징하는 여신 세크메트가 불타는 듯한 눈빛과 사자의 형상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모든 불의를 응징하려 나섰죠. 세크메트의 등장은 마치 뜨거운 사막을 휩쓰는 거대한 폭풍과 같았습니다. 그녀의 분노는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 맹렬했고 세상은 그녀의 파괴적인 힘 앞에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크메트는 불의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엄격한 수호자였으니까요. 그녀의 존재는 마치 거대한 천둥소리 같아서 악한 자들은 그 이름만 들어도 몸을 움츠렸습니다. 세상의 질서가 심하게 흔들리고 혼돈에 빠지는 듯 보였지만 사실 그녀의 맹렬한 분노 속에는 정의를 향한 뜨거운 열망과 세상을 정화하려는 깊은 뜻이 숨겨져 있었답니다.
그녀는 단지 악을 뿌리 뽑으려 했을 뿐이죠. 다른 신들은 세크메트의 무자비한 심판이 이집트 땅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들까 염려했습니다. 그들은 지혜를 모아 세크메트의 분노를 진정시키기 위한 방법을 찾았죠. 하지만 세크메트의 진정한 힘은 단순히 파괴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불의를 단죄하는 동시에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유하고 세상의 균형을 되찾는 반전의 여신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녀의 분노는 결국 치유의 시작이었던 셈이죠. 세크메트의 맹렬함이 정점을 찍은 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분노는 마치 폭풍우가 지나간 뒤 맑게 개는 하늘처럼 점차 평온함으로 바뀌어갔죠. 파괴의 여신이었던 그녀는 이제 상처받은 이들을 보듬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치유의 손길을 내미는 자애로운 모습으로 변모했습니다. 이집트 땅은 세크메트의 정의로운 심판을 통해 악으로부터 정화되었고 그녀의 치유의 힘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답니다. 이처럼 이시스의 지혜로운 사랑과 하토르의 따뜻한 위로, 그리고 세크메트의 맹렬한 정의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이집트의 거대한 위기를 극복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마침내 위대한 여신들은 나일강이 내려다 보이는 신성한 땅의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의 만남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었죠. 그것은 이집트 땅을 영원히 수호할 강력한 빛을 만들어내는 장엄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시스의 깊은 통찰력, 하토르의 한없는 자비, 그리고 세크메트의 흔들림 없는 용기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그 어떤 어둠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굳건한 평화와 질서의 빛을 뿜어냈습니다. 이집트의 하늘은 여신들의 연합이 만들어낸 희망의 빛으로 환하게 물들었고 사람들은 이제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음을 깨달았죠. 이 장엄한 순간은 여성성의 다양한 힘이 하나로 모여 세상을 지키는 위대한 서사시의 정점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희망과 안도감이 온 땅에 가득 퍼졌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